네, 안녕하세요. 김택동입니다. 지금 화면 보시면 일본의 SBI 그룹이 자산 토큰화 거래를 위한 프레임워크를 구축 중이라는 것을 볼 수 있죠. 우선 이 프레임워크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 보시는 것처럼 토큰 발행, 보관, 거래소 상장, 유통, 이 광범위한 범위로 국가 간 네트워크 형성을 목표로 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쉽게 말하자면 국제무역기구처럼 비슷하게 국가 간 디지털 자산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이 목적인 거죠. 이것을 공신력 있는 엠에이에스 싱가포르 통화청에서 주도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실물 자산 토큰화 보이시죠? 이것을 바로 알더블유에이라고 하는 것인데 언제 한번 이것 주제로 제대로 다뤄보겠습니다. 실물 자산 토큰화, 이 알더블유에이, 실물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것으로 보아서 금융의 효율성과 투명성을 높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개월 내로 출시한다고 밝혔는데 출시가 되기만 한다면 많은 세력들과 고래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알더블유에이를 기반으로 한 상품의 출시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어느 정도 짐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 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 블록체인의 생태계를 구축시키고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스테이블 코인의 유무인데, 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출시가 임박한 이 상황 속에서 SBI 그룹과 연계된 상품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여기에 대한 건으로 지난번에 그레이스케일이란 금융회사에서 디지털 라지캡 펀드를 에스이씨에 이티에프 승인 신청서를 제출을 했었죠. 그 다음 연방관보에 게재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지금 이런 흐름이 아주 물 흐르듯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앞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처럼 알더블유에이에 대한 성장과 활성화가 계속 이루어지는 가운데 이티에프, 즉 상장 지수 상품이 계속 나온다는 것은 이렇게 다 아시지 않겠습니까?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그 많은 코인들의 이티에프 출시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아서 지금 코인 시장의 불장의 조짐이 보인다라는 것을 예측해 볼 수 있겠고, 이렇게 근거들과 자료들을 모아서 신빙성을 체크하는 걸 떠나봅시다. 세계 최고 금융회사 블랙록도 이 알더블유 시장에 투자를 했습니다. 이 회사의 씨이오 이 래리 핑크가 모든 자산은 토큰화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한 것을 보시더라도 이제 대충 감이 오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플 지금 상황에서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번 프레임워크가 구축하기만 한다면 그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기술 리플의 결제 솔루션이 도입될 것이라는 것을 잘 알 수 있겠죠. 이러한 큰 그림들을 세계적으로 유명한 자산운용사들이 먼저 캐치를 했던 것이고, 그래서 계속 리플과 관련된 상품을 내놓고 있던 겁니다. 리플은 안정적이고 획기적인 코인이니 제가 분석한 이 큰 틀만 파악해 두시고 타점 그리고 차트 분석만 데이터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투자에 대해서 얘기 좀 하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여러 분석법, 이제 정말로 스마트하게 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본업에, 그리고 가정에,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이십사 시간 내내 차트만 들여다보지 못할 때가 정말로 많을 수밖에 없죠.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더 문명의 도구를 이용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그 방법도 함께 익히셔야겠지만요. 일단 저는 예전부터 프로그램과 데이터 기술에 관심이 있었고 제가 주식을 할 때 그 업무에서 전반적으로 사용을 해왔습니다. 아무리 제가 똑똑하게 투자를 한들 인공지능을 통해 만든 프로그램, 그 데이터로 투자하는 기법들을 절대로 따라갈 수가 없겠더군요. 제 계좌이고 하루 동안이지만 이만큼의 수익이 난 겁니다. 그 후에는 코인에도 이런 기법들을 적용시켜 봤더니 아주 놀라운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이 화면 보이시나요? 여러 매매 지표랑 데이터 수식값들을 입력해 나온 결과입니다. 아, 물론 저 지표가 백 퍼센트 보장된다는 말은 못합니다. 제가 최적의 시기 그리고 괜찮은 조건들을 입력을 했고 그래서 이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 지표를 입력하고 시장 거래 상황을 포착해서 최상의 결론을 도출해낸 겁니다. 아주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 후에는 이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저는 큰 수익을 거뒀고 시장이 안 좋을 때도 큰 방어를 해냈습니다. 세상에 백 퍼센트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수익을 기록하는 건 아니죠. 보장 또는 백 퍼센트란 것은 모두 사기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당신의 바쁜 시간을 아주 현저하게 줄일 수 있어요. 정말로 궁금하시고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만 문자로 요청해 주세요. 전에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죠. 요즘 추세는 본인의 생각 그리고 그 투자법만으로는 모든 데이터를 축적한 에이아이와 인공지능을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같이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고 그것이 곧 돈, 돈을 축적하는 지름길임을 알려드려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삼백 분에게만 여러 알고리즘을 적용한 프로그램과 그 사용법까지 무료로 제공해 드릴게요. 빨리 문자를 보내주셔야 프로그램 공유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프로그램 공유를 왜 하냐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결국 에이아이의 정보 수집도 사용자의 데이터, 검색량 등을 합산해서 발전하기 때문에 여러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득, 여러분들도 프로그램을 사용하셔서 이득입니다. 절대 유료로 돈 받고 제공한다거나 그런 짜치는 사기 행각을 벌이지 않습니다. 혹여나 의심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개인정보를 활용하지도 않아요. 저에게 직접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프로그램을 공유해드릴게요. 근데 프로그램 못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절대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프로그램 대신 제가 직접 사용을 해서 결론을 도출해 낼 거고 매매 기법, 하향시 대응 전략, 빠른 시장 상황들을 따로 전달해 드릴게요. 그래도 역시나 빨리 문자 보내셔서 빠르게 프로그램 익히시는 게 좋겠죠. 예전에 스마트폰 나올 때 다들 기억하십니까? 어르신분들 적응 잘 못하셔가지고 스마트폰도 제대로 사용 못하시는 거 주위에서 많이 봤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제 그러면 안 되겠죠.
지금은 하루가 다르게 세상이 달라지고 있어요. 프로그램 무료로 제공받으시고 사용법까지 제대로 익히셔서 질 좋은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루에 보낼 수 있는 총량, 그 총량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삼백 분에게만 보내주지 못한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르게 보내주셔야 삼백 분에게만 프로그램 보낼 수 있어요. 공일공 이이이오육 사공육육, 공일공 이이이오육 사공육육 이 번호로 단 두 글자 공유라고만 보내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 보내는데 단 십 초 내외의 시간이 소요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 이상 혼자 하지 마시고 함께 하셔야 합니다. 스마트하게 하셔야 합니다. 실천을 하셔야 돈을 벌 수 있어요. 벌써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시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생겨나면서 저에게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 아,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 사용법까지 제대로 설명한 후에는 일일이 사적인 대화를 못한다는 거, 그 점만 양해 말씀 부탁드릴게요. 여기 화면 보이시면 문자 온 내역들 보이시죠? 소름 돋는다는 분들 이번 달에만 몇 명을 본 건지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또 다른 좋은 소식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정보성 측면에서 접근하고 분석해서 나온 신규 코인이죠. 예전에 제가 신규 밈코인들 몇몇 개 발굴을 해서 급등을 한 전례가 많았는데요. 이번에도 신규 밈코인 하나 이 김택동이가 들고 왔습니다. 혹시나 정 불안하시다면 단돈 오만 원이나 아니면 만 원이라도 한번 넣어보세요. 코인 종목이 급등하기만 한다면 수십 배에서 수백 배까지 오른다는 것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문자 보내셔서 꼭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 코인이 뭔지 알려드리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상세하게 짚어드릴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